안녕하세요. 오픈라이프의 안피디입니다. 야구 바로 갑니다. 야구장 도착했어요. 지금 먼저 하고 계신 분들은 다른 팀이에요. 다른 팀. 보통 야구하러 1시간 전에 와서 1시간 정도 몸 풀고 그 다음에 시작하거든요. 쳤다. 아웃이죠? 예. 영길 형님, 얘 이름 뭐예요?
둘이.
둘이? 아, 겁나 커.
물진 않는데 애가 장난이 심해서.
오, 이따가 감독님하고 인터뷰할 거예요. 네, 감독님. 긴장 안 하시겠죠? 우리 감독님?
뒤늦게 봤네.
응? 뭐야?
Nice! Nice, nice! 3루타. 마이너스 1점. 감독님, 오늘 경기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?
수비를 잘해줘가지고 지금 아직까지는 잘 되고 있습니다.
감독님 코멘트 따는 거야?
오늘 이길 것 같은데?
경기 야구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섣부른 판단 안 돼요.
아, 그렇습니까?
예, 끝까지.
역시 감독님 답습니다.
<laughs>
<laughs>
뭐 제가 하는 게 있나요? 선수들이 잘하니까 뭐.
둘이? <laughs>
형 지금 타율
원래 이렇게 맨날 잘했어? 몰라. 오늘 다쳤어 애들. 오 형님. 아니 시간 있잖아.
퍼플라이트.
마지막에 나가면.
그래.
좋았어, 채웠어, 채웠어. 보고 보고 보고.
컨디션 좋으신데? 밟아 언제야? 밟아. 나이스!
우와, 언더베이스!
언더베이스 나 천천히 천천히. 나이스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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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
내가 있다니. 내가. 오케이.
Go go go! 탔어! 회식을 자주 해야 되겠구만. 점수도 안 주고 좋아요 아주. 어제 회식 많이 했거든요 저희 팀.
회식을 하면 항상 다음 경기가 좋나요?
그랬던 것 같아요. 지더라도 거의 아슬아슬하게 지거나 아니면 이기거나. 그렇지!
양팀 고생 많으셨습니다. 자, 차렷.
자, 오늘 고생하셨고요. 저희가 13대 5로 이겼습니다. 하여튼간 뭐 다 같이 갈 거니까 어저께 회식한 게 뭐 우리 팀한테 뭐 더 좋았는지 단합도 잘 되고 좋았던 것 같아요. 하여튼간 고생하셨습니다.